지난주 지방러의 시간여행에서는 생활인구의 개념도 알아보고 대중교통의 역사를 다뤘는데요. 그러면서 우리나라 최초의 버스 그리고 트램의 역사까지 언급을 했는데 다들 기억을 하시겠지요?
네.
네.
그러니까요. 버스는 수도인 서울이 아닌 마산과 대구에서 처음 시작했다는 것도 굉장히 인상 깊었었고요. 모든 문화가 꼭 서울에서 시작하는 거는 아니구나. 이런 걸 또 새삼 깨닫게 됐었어요.
네, 맞아요. 그리고 1968년에 역사 속으로 사라진 트램이 오늘날에 다시 돌아올 준비를 하고 있다. 이 점도 좀 흥미로웠는데 오늘은 그래서 이 생활인구와 대중교통 두 번째 시간으로 조금 더 이어가 보려고 합니다. 저희 아직 등장하지 않은 교통수단이 있죠. 우리 생활 반경을 더 크게 넓혀준 기차와 비행기의 역사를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나라에 처음 기차가 다닌 시기가 1899년이었습니다.
와.
그 전차보다 3개월 정도 빠른 9월이었는데요. 경인선이 1899년 9월 18일 네, 인천과 노량진을 잇는 33.2km 노선으로 개통이 됐고요.
네.
1900년 7월 5일에 한강철교가 준공이 되면서 노량진에서 경성역까지 3km 구간이 더 추가 개통이 됐습니다.
와.
그렇게 인천에서 서울까지의 전 구간이 완성이 됐습니다. 1900년에.
예.
그래서 당시 인천에서 노량진까지 거리가 1시간 40분 정도 걸렸다고 하거든요. 마차로 다닐 땐 6시간 이상 걸리던 거리를 이만큼이나 축소를 했습니다.
<gasps> 엄청나게 단축이 됐네요.
네.
전차보다도 앞서서 철도 기차가 만들어진 거니까 당시 사람들한테는 엄청나게 생소했겠어요.
네, 그때 기차를 불과 연기를 내뿜는 수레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화륜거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오. 예.
초기에는 또 기차 요금이 너무 비쌌기 때문에 대중화되지는 못했지만 1900년 이후로는 요금이 조금씩 내려가기 시작하면서 점차 이용객이 늘었고 중요한 교통수단이 됐습니다. 하지만 그때 당시 조선은 자금이나 기술이 부족해서 철도를 직접 건설할 수는 없었어요.
음.
결국 일본이 부설권을 얻어서 조선 침탈을 가속화하는 수단이 되기도 했습니다.
아.
그래서 기차는 근대화의 상징이자 아픈 역사와도 연결되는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살고 있는 울산에는 기차역이 언제 생겼을까요?
울산에는 1921년 10월에 생깁니다.
와, 생각보다 빠르네요.
경주와 울산을 연결하는 경동선이 개통됐는데요.
예.
이 철도는 민간 회사인 조선중앙철도 주식회사에서 건설을 한 건데 대구를 기점으로 경주를 거쳐서 울산까지 이어지는 그런 노선이었습니다.
음. 네.
주요 목적은 내륙의 물자를 운송하고 경주 관광을 활성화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와.
당시 울산은 작은 어촌에 불과했는데요. 이렇게 철도가 생기면서 외부 세계랑 연결되는 그런 중요한 관문이 됐습니다.
네.
그 기차역이 있었던 곳이 지금의 성남동 119 안전센터 일원이었는데요.
<gasps>
역의 형태는 지금 남아있지 않지만 성남동 젊음의 거리에 가면 역이 이곳에 있었다라는 흔적을 만들어 놓기는 했습니다.
사실 저는 성남동 젊음의 거리 여러 번 왔다 갔다 했는데 역의 형태가 있다는 건 사실 생소하거든요.
네. 사실 바닥을 보고 가시면은 조금 튀는 벽돌 부분이 있거든요. 그 튀는 벽돌 모양이 그 기차 선로의 모양을 따서 벽돌을 그렇게 만든 거고요.
예. 아.
가다가 보면은 경동선 울산역 급수탑 수원지라고 하는 이런 표지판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표지판을 따라 들어가면은 안에 이제 우물의 형태와 그 기차의 그림이 그려져 있는데요.
예.
이게 급수정과 급수탑을 표현한 그런 모양입니다. 경동선 같은 경우에는 증기기관차였거든요.
예.
증기기관차는 석탄이나 목재 같은 연료를 사용해서 물을 끓여서 그 물로 발생하는 그 고압의 증기를 만들고 그 힘으로 피스톤을 움직여서 바퀴를 구동하는 그런 기차입니다.
네.
근데 물을 끓이려면 물이 있어야 하잖아요.
예.
이 물은 기차역 인근에 있는 우물에서 끌어올리고 그 끌어올린 물을 저장 탱크에 보관을 하고 기차가 도착할 때마다 그 물을 사용하도록 증기를 생성을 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역 근처에 우물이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지금 그 보이는 라디오로 사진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우물의 형태가 급수정을 복원을 해놓은 거고요. 물 저장 탱크를 올려놓는 탑을 급수탑이라고 불렀습니다.
예. 저희가 보이는 라디오에서는 직접 사진을 찍어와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성남동 젊음의 거리 잘 보다 보시면 경동선 울산역 급수탑 수원지라는 표지판이 보이실 텐데 보시면 오, 이게 그 1920년대 그 기차역이구나.
네. <laughs>
정확하게는 1921년 10월이라고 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은 경인선보다는 20년 늦었어요.
네.
울산 사람들 반응은 어땠을까요?
사실 울산 사람들에게도 기차는 처음 보는 거니까 신기하고도 친근한 존재였다고 합니다.
예.
특히 재밌는 점은 당시 경동선이 꼬마 기차라고 불렸다는 겁니다.
꼬마 기차?
네. 그게 국내 철도는 레일 간의 간격이 1435mm 이렇게 통일이 돼 있는데요.
예.
개통 초기 경동선은 아까 사설철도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그래서 좀 더 좁은 762mm 간격의 레일을 이용을 했습니다.
반 정도 줄었네요.
네, 그래서 좁은 철로만큼 기차도 작고 앙증맞아서 꼬마철도라고 불렸던 거고요. 속도도 많이 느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돈이 없어서 승차하지 못한 젊은이들이 달리는 기차를 따라서 뛰어가거나 아니면 오르막에 오를 때는 속도가 느려지잖아요.
어머.
그때 기차로 뛰어오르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와.
네.
오, 그런 풍경이 막 상상이 되네요.
신기하죠?
그런데 돈이 없어서 탑승한 사람이 있었다는 걸 보니까 운임 비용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대중적이진 않았나 봐요.
네. 이게 대구에서 울산 사이 철도 운임이 1등석이 4원 83전, 2등석이 3원 95전이었는데요.
네.
당시 보통 사람의 일당이 약 50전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서민들이 쉽게 이용하기 어려운 수준의 가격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네.
예.
그래서 상인이나 부유한 사람들이나 아니면 물자 운송을 위해서 왔다 갔다 하는 사람들이 주로 타는 그런 수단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네.
그러면은 울산에서 많은 사람들에게 뭐 대중적으로 잘 이용이 된 그 시기는 언제쯤일까요?
1960년대 산업화 이후로 보고 있는데요.
<gasps> 시간이 많이 지나네요. 그전까지는 그래도 접근성이 그럼 어려웠겠어요.
하지만 울산이 산업도시로 성장하는 데 큰 역할을 했던 것도 기차였습니다.
아.
이 좁은 궤도를 달리고 있던 이 경동선이 1935년에 표준 궤도로 아까 말씀드린 1435mm의 그 표준 궤도로 개량이 되거든요.
음.
그리고 동해 남부선에 편입이 됩니다. 그때 부산과의 교류도 생겼거든요.
예.
그리고 성남동에 있던 울산역도 학성동으로 자리를 옮깁니다. 덕분에 울산의 시가지가 성남동에서 학성동에 있는 곳 쪽으로 더 넓어졌어요.
음.
그리고 울산이 점점 커지고 시내가 더 확장이 되면서 이러면 울산역을 옮기는 게 좋겠다라는 의견이 나왔고 92년도에 울산역이 삼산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게 지금의 태화강역이 된 겁니다.
오, 세 번에 걸쳐서 원래 성남동에 있다가 학성동에 있다가 삼산동으로 슬금슬금 옮겨갔네요.
네. <laughs> 네, 맞아요. 네.
지금 태화강역은 뭐 앞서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서울까지도 가고 강원도까지도 가는 거잖아요.
네, 새롭게 느껴지잖아요.
음.
그런데 이 얘기를 들으면 더 새롭게 느껴지실 겁니다. 이제 비행기 얘기로 들어갈 텐데 울산에 처음 생긴 비행장은 사실 국제선을 취급하던 공항이었습니다.
네. 지금은 국제 항공기가 안 떠요, 울산은.
안 뜨죠? 네, 안 뜹니다.
그런데 최초는 국제선이었다.
국제선이었다. 네.
언제요?
1928년 12월이었습니다.
<gasps> 이것도 꽤 생각보다 빠르네요.
그쵸. 그때 당시에는 논밭밖에 없었던 삼산에 울산 비행장이 들어섭니다. 제가 조선일보 기사를 조금 찾아왔는데요.
예.
삼산 비행장이 우리나라 최초의 국제공항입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었던 국제공항인 여의도 비행장보다 5개월 빨리 생긴 거거든요. 초기 규모 같은 경우에는 6만 평 정도가 됐고요.
와. 예.
1935년에는 약 4만 평을 더 확장해서 규모를 키웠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네. 여기 지금
제가 그 면적을 가늠할 수는 없습니다만 지금보다는 분명히 넓었네요.
네.
훨씬 컸네요, 규모가.
네. 훨씬 컸습니다. 네. 당시 그 조선 전체를 통틀어도 비행기가 4대 정도밖에 없었다고 하는데 이 비행장의 개장 자체가 엄청난 사건으로 이렇게 치부가 됐습니다.
예.
그래서 개장 이래 평양에서 온 정찰기 3대가 축하 비행까지 했었는데 당시 무려 5만 명이나 되는 구경꾼들이 몰려들었다고 해요.
그랬겠네요, 진짜. 1928년.
네.
와. 근데 왜 또 수도가 아니라 울산에 이렇게 국제공항이 들어서게 된 걸까요?
네. 사실 이것도 일제의 영향이 있었는데요.
예.
울산은 부산과도 가까우면서 요새지대가 아니었고 일본 규슈와 지리적으로 가까워서 항공 노선의 중간 기착지로 적합했습니다. 그 삼산의 평야 지형도 비행장을 건설하기에 굉장히 유리했다고 하고요. 당시 만주 침략을 염두에 두고 있던 일본이 군사적 목적과 경제적 필요성으로 이렇게 공항을 짓게 됐다고 합니다.
음.
네.
국제항공 비행장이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네.
노선은 어땠을까요?
1929년 4월 1일 중국 다롄과 울산 노선으로 운항을 시작을 했고요.
예.
이후에 일본 후쿠오카와 울산으로 오가는 12인승의 쌍발 비행기, 그러니까 엔진이 두 개 달린 비행기가 정기적으로 운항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와, 예.
그리고 점차 울산에서 오사카, 울산에서 도쿄, 울산에서 서울, 울산에서 대구 이렇게 노선이 조금씩 확장이 되기도 했고요.
야, 1920년대 지금보다 나았군요.
<laughs> 네, 그런데 당시에도 일반 주민들이 이 비행기를 직접 이용할 기회는 거의 없었습니다.
<laughs>
주로 군사적이나 상업적 목적으로 사용이 됐기 때문입니다.
아. 그러면은 당시 이용했었던 사람들은 뭐 상류층이거나 군 관계자 요 정도였겠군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고위 공무원이었거나 상인이었거나 하는 경우도 있었고 우편 운송 수단으로도 활용이 됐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1936년 10월에는 그 베를린 올림픽에 출전을 했었던 손기정 선수가 도쿄에서 비행기를 타고 울산 비행장을 거쳐서 여의도로 돌아가는 노선으로 귀국을 했다고 합니다.
<gasps> 와.
네.
그것도 저희가 보이는 라디오에서 신문 기사를 찾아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는데 1936년 10월 18일 조선일보 기사에 손기정 선수의 기사가 있는데 이 안에 그 여정이 적혀 있는 거네요.
네. 네, 당시 울산 비행장에 들러서 조금 쉬기도 하고 비행기에 연료를 보충도 하고 이런 시간을 보내고 네, 그렇습니다.
한 번에 못 가는 거리였군요, 그때는.
그래서 울산 비행장을 거쳐서 여의도로 돌아갔다 이런 기록이 신문 기사로도 남아있고요.
예.
또 하나 흥미로운 건 울산의 신문지국, 그러니까 신문을 만들었던 곳에서 유람 비행이나 비행 시승 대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1930년대에는 1인당 5원 정도만 내면 10분 정도 유람 비행을 할 수 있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이 5원이란 돈은 성인 노동자가 5일 동안 벌었던 임금과 맞먹는 금액입니다.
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비행기라는 걸 타보고 유람처럼 한번 해보고 싶다.
네.
어쩌면 많이 비싸긴 하지만 놀이공원에서 위험한 뭔가를 타보는 스릴 정도?
<laughs>
이 정도이겠군요.
열심히 돈을 모았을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때 생긴 공항이 지금의 울산공항 자리로 옮겨간 거죠?
안타깝게도 그 당시에 있었던 삼산 비행장 같은 경우는 1936년부터 운영난에 빠집니다. 그래서 휴항을 하게 되고 37년에 대구에 공항이 생기면서 그 기능을 상실해버립니다.
예.
대구로 이렇게 기능이 옮겨갔거든요.
다 옮겨가는 거군요.
네, 그래서 이후에는 태평양 전쟁 때 다시 군사 비행장으로 다시 부활이 됐다가 1945년 광복과 함께 운영 자체가 중단이 됐습니다.
네. 아.
지금은 거기 공항에 있던 모든 부지가 주택단지로 변해서 거기 아파트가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면 지금 있는 울산공항은 북구에 있는 그 공항은 언제 생긴 거예요?
네. 1970년 11월 20일에 송정동에 새롭게 개항을 하게 되는데요. 1962년에 울산이 시로 승격이 되고 특정 공업지구로 지정이 됐잖아요.
네.
그때 비즈니스 목적으로 이렇게 오는 분들이 많아서 교통 수요가 급격히 늘었습니다.
음. 네.
울산공항이 첫 삽을 뜰 시기의 상황들을 조금 살펴보면 정유공장, 석유화공업단지, 현대자동차 중공업 이런 것들이 본격적으로 공장 입주를 하면서 지역 경제가 활기를 띠던 시기였고 그때 당시에 인구 변화를 좀 보면 67년에 12만 2천여 명에서 울산공항이 개항을 하고 나서 1971년대 말에는 15만 9천여 명으로 30%나 급증을 했다고 합니다.
음. 와. 요즘에 최근에 나오는 기사는 공항 이용객이 많이 줄었다.
네.
적자가 계속되고 있다. 그래서 노선이 좀 많이 줄 것 같다. 이런 암울한 뉴스들이 많이 나오는데 그때와 지금 분위기가 많이 다르네요.
지금은 KTX가 또 등장을 하고 주변에 대도시에 또 공항들이 생기면서 울산공항의 이용객이 계속 계속 감소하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많은데요. 울산시가 공항 활성화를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10월에는 울산공업축제 기간에 일본이나 중국의 자매도시와 부정기 국제편 4편 정도 운항할 계획이라고 하거든요.
네.
아주 간헐적이지만 이제 해외 손님을 모시는 창구가 될 가능성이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물론 공항을 유치하기 위해서는 조금 더 장기적인 노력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예. 그래도 제 역할을 할 땐 또 지역을 살리는 중요한 인프라 역할을 했던 거잖아요. 기차도 그렇고 비행기도 그렇고 그 존재만으로도 지역의 역사를 증명하는 하나의 증거가 되기도 하네요.
네.
저는 지금 궁금한 게 물론 주택가로 변하긴 했습니다만 삼산 비행장 흔적은 좀 있을까요?
그 표지석 같은 게 있습니다. 여기에 이런 게 있었습니다 하는 거를 이렇게 글로써 남겨두셨어요.
아.
그런 표지석으로 어떤 게 있었고 어느 시기에 생겼고라는 것들을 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